오늘은 참치 주먹밥 해볼 건데요. 재료는 밥 한 공기와 김가루, 기름기 뺀 참치 한 캔, 마요네즈, 그리고 다진 단무지와 후레이크 한 봉지 준비해주세요. 볼에 밥을 먼저 부어주시고 기름기를 뺀 참치를 한 캔 넣어 볼게요. 참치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요. 그리고 잘게 다진 단무지와 김가루 조금 넣고요. 다 넣지 말고 조금 남겨주세요. 그리고 마요네즈 듬뿍 짜주세요. 그리고 숟가락으로 비벼도 되지만 장갑을 끼고 조물조물 살살 비벼주면 훨씬 더 골고루 잘 뭉쳐져요. 후레이크 한 봉지 넣어주세요. 이렇게 재료가 잘 섞였으면 동그랗게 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뭉쳐서 아까 남겨둔 김가루에 굴려주세요. 김가루가 더 있으면 더 많이 묻혀주셔도 되고요. 저는 2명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혼자 드실 거면 밥은 한 공기 하시면 많을 테니까 양은 조절하셔서 만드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